안녕하십니까, 롯데마니아입니다. 2024년 8월 11일 일요일 롯데 대 KT 수원구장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롯데는 윌커슨이 오늘 선발 출격을 했습니다. 오늘 윌커슨이 5이닝 2실점을 하면서 시즌 9승을 달성했습니다. 오늘 윌커슨은 5이닝 동안에 6피안타에 4사구 하나, 탈삼진 7개를 잡았는데 오늘 최고 구속은 146, 평균 구속은 142에서 143이 나오면서 한 1km 정도 떨어졌습니다. 오늘 윌커슨은 승리 투수는 됐지만 좀 힘겨운 이닝을 계속 거듭을 했습니다. 오늘 윌커슨이 볼끝이 좋지 않다 보니까 커트를 많이 당하면서 어찌됐든 커트를 많이 당하다 보면 볼 개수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 볼 개수가 늘어나다 보니까 오늘은 5이닝밖에 소화하지 못했습니다. 뭐 그래도 다행히 그래도 5이닝을 채워서 다행인데, 하여튼 뭐 윌커슨이 좀 불안한 피칭을 오늘 보여줬지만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잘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 등판에는 좀 더 잘 던져가지고 뭐 확실한 모습으로 뭐 시즌 10승 다음 경기에 달성할 수 있게 좀 잘 던져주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윌커슨 던진다고 고생했습니다. 오늘은 롯데가 9대7로 오늘 승리를 했습니다. 오늘 8대0으로 이기고 있다가 결국 막 9대7까지 쫓겼는데, 뭐 오늘도 뭐 승리한 거는 어찌됐든 뭐 선수들이 잘해줘서 승리한 겁니다. 어찌됐든 뭐 타격이 어느 정도 폭발해가지고 이긴 건데 뭐 희생번트 되고 이런 거는 거의 없습니다. 뭐 어저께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그 민병헌이하고 그게 언제 건지는 모르겠 나와가지고 뭐 민병헌이가 뭐 김태형 감독을 만났다던데 요즘에는 예전 같지가 않다고. 예전에 두산에 있을 때는 지금 롯데하고 롯데 하듯이 경기를 해가지고 성적이 잘 나왔거든요. 그때는 뭐 어찌됐든 선수들이 잘해줬기 때문에 뭐 그때는 뭐 그냥 작전을 안 내도 감독이 알아서 뭐 선수들이 알아서 점수를 냈기 때문에 그때 쉽게 쉽게 이겼는데, 뭐 예전 같지가 않다 이라는 거는 결국은 지금 김태형 감독이 자기가 그냥 두산에 있을 때하고 똑같이 한다는 겁니다. 그냥 선수층만 믿고. 근데 뭐 어쨌든 감독이 뭐 선수층이 빵빵할 때야 뭐 선수들한테 맡겨놓으면 알아서 하겠지만, 그게 안 될 때는 감독이 좀 작전도 내고 어찌됐든 용병술도 발휘하고 어찌됐든 뭐 적재적소에 작전을 내면서 가야 되는데 그게 전혀 없잖아요. 뭐 이기더라도 어찌됐든 선수들이 타선 폭발해가지고 이기는 거고, 뭐 투수 뭐 던져 오늘도 결국은 타선은 폭발했는데 투수들 올리면서 결국은 실점할 것 해버리면서 9대7로 아슬아슬하게 이겼잖아요. 오늘은 뭐 김원중이가 오늘도 올라왔는데 오늘은 세 타자 깔끔하게 3자 범퇴로 처리하면서 시즌 19세이브도 달성했습니다.
이게 이겼다고 좋을 게 아니고 있지 않습니까? 감독이 그래도 나는 아직까지 모르겠습니다. 뭐 제 채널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김태형 감독을 명장이라고 하는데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명장이 뭐 우승만 시킨다고 명장 아니거든요. 그러면 홍원기나 류중일이도 다 명장입니다. 맞잖아요. 뭐 염경엽이도 뭐 작년에 LG 우승시켰으니까 명장, 뭐 SSG 그 감독할 때 뭐 최악의 감독 뽑혔더만, 염경엽이가 그래 뽑혔더만요. 그러니까 이게 우승만 한다고 명장이 아닙니다. 아니 내용을 봐야죠. 어떻게 해가지고 감독이 자기가 어떤 작전을 내면서 성적을 냈고 뭐 이런 거를 봐야죠. 그냥 막 선수한테 맡겨가지고 그냥 막 운이 좋아서 이겨버려가지고 성적 좋으면 명장이다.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납득을 하지 못하겠습니다. 하여튼 뭐 오늘 롯데가 KT한테 9대7로 이기면서 주말 경기는 2승 1패 위닝 시리즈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마무리가 되면서 이제 다음 주 내일 쉬고 화요일부터는 두산하고 서울에서 서울 잠실구장에서 두산하고 주중 3연전이 있는데 그때는 뭐 선발 투수가 누굽니까? 김진욱이 올라오겠죠. 하여튼 그때는 선발이 누군지 정확하게 제가 알아가지고 내일 또 소통 방송 할 거니까 그때 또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경기 분석에 매일 이야기하는 윤학길 선수 등번호 29번, 임수혁 선수 등번호 10번, 꼭 영구결번 시켜주십시오. 윤학길 하면 롯데 팬이라면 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윤학길 하면 바로 101투, 뭐 최동원 선수 하면 바로 떠올리잖아요. 한국 시리즈 4승. 101투 정말 대단한 기록이거든요. 그거 진짜 가소평가를 하는데 101투를 정말로 대단한 기록을 왜 자꾸만 가소평가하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임수혁 선수 같은 경우는 경기하다 쓰러져 가지고 10년을 애사 상태로 누워있다 돌아가신 분인데 이런 선수를 예우 안 해주면 대체 어떤 선수를 예우해 줄지. 하여튼 뭐 저는 정말 롯데 구단이, 내가 뭐 롯데 구단을 상당히 좋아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뭐 다른 부분도 이해 안 가는 부분도 있지만 정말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하여튼 빠른 시일 내에 두 선수 영구결번 해줄 때까지 제가 경기 분석이나 소통 라이브 방송에서 계속 언급할 테니까 빠른 시일 내에 두 선수 영구결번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롯데 대 KT 수원구장 경기 롯데가 KT한테 9대7로 승리하면서 주말 3연전 위닝 시리즈로 2승 1패 위닝 시리즈로 마무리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